여러분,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제 코로나 사태가 좀 기세도 이제 많이 꺾인 것 같고 여전히 아직 세력이 남아 있습니다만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코로나 이 사태가 마무리되어가는 듯합니다. 요즘은 이제 이 사태가 좀 마무리되니까 코로나 이후가 문제다, 그런 말들이 자주 등장하잖아요. 이 코로나 사태가 진정이 되면 전 세계가 중국의 코로나 사태에 대한 책임을 물을 거다, 그런 지금 분위기입니다. 이런 걸 코로나 게이트라고도 하던데요. 코로나 게이트가 터질 거다, 그런 말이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자연 발생적이었냐, 아니면 중국의 실험실에서 만들어진 것이 유출된 거냐, 거기에 대한 이런 논란들도 많이 있는 거죠. 자, 여기에 관련된 영상을 하나 봤는데, 권위 있는 이런 학술지 가운데 하나인 Antivirus Research라고 하는 그 학술지에 발표된 논문이라고 합니다. 캐나다 퀘벡에 있는 학자들이 연구한 건데, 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전에 코로나 바이러스는 이전에도 있었죠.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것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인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전의 코로나 바이러스와 어떻게 다르냐 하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다르기에, 이 비슷한 종류의 코로나인데 이게 어떻게 다르기에 이전의 코로나 바이러스와는 다른 그렇게 그 전염성이 강하냐 하는 겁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서 중요한 것이 스파이크라고 하잖아요. 스파이크. 겉에 돌기처럼 생긴 거. 이게 단백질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스파이크 프로틴이라고 하는데, 이걸 유전자 분석을 했는데 기존의 코로나 바이러스에서 없던 4개의 아미노산, 12개의 염기 서열이 생겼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게 S1과 S2 사이에 딱 생겼다고 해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스파이크 프로틴의 모양이 돌기처럼 생겼다잖아요. 마치 꽃봉오리처럼 생겼는데 그 꽃봉오리와 딱 줄기 사이에 만나는 그 지점, 그게 그 지점이 S1과 S2 사이라고 합니다. 근데 다른 것도 아닌 그 코로나 바이러스 전체 중에 다른 부분도 아닌 어떻게 그 부분이 잘려나갔냐 하는 겁니다. 다른 부분이었다면 전염성이 그 정도는 아닌데 어떻게 하필 그 부분이 잘려나가서 그렇게 전염성이 강하냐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자연 발생적으로 생긴 거라고 말할 수 있냐. 이건 누군가가 인위적으로 가위로 자른 것처럼 스파이크 돌기의 꽃봉오리가 잘려나간 것 같다는 겁니다.
뭐가 맞는지는 우리가 기다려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그런데 이런 마음이 드는 겁니다. 참 자연이라고 하는 세계가 참으로 신비롭다. 요즘 봄 되니까 이런 그런 마음들을 많이 가지잖아요. 봄이 되니까 무슨 약속이라 한 듯이 벚꽃이 피더니 이제는 아파트마다 철쭉들로 가득합니다. 겨울 내내 죽어 있다가 봄이 되니까 저렇게 살아나는 게 참 신기하다. 어떻게 그 때를 어떻게 알고 적당한 이런 조건과 환경이 주어지니까 어떻게 저렇게 피냐. 이걸 보면서 자연세계가 여러분 아무렇게나 구성된 것이 아니고 어떤 조건과 환경에 반응하도록 질서 잡혀 있음을 알게 되는 거죠. 우리가 거대한 우주를 바라봐도 전부 질서 잡혀 있잖아요. 꽃 하나도 전부 질서 잡혀 있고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한 바이러스와 같은 그런 세계를 들여다봐도 전부 질서 잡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자연 질서에 잘 순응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런 마음이 드는 거죠. 여러분, 그 우주를 바라볼 때 미세 조정되어 있는 우주라 그런 말을 하잖아요. 우주는 미세 조정되어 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우주를 지탱하는 이 작은 상수에 미세한 변화, 조금의 어떤 변화가 일어나도 우주는 존재하지 못한다는 거죠. 그 질서가 깨지면 우주는 존재하지 못한다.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 말이. 아주 작은 바이러스에 작은 돌기 하나 잘려도 온 세상에 전염병이 돌고 사람이 죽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 자연의 질서에 순응 안 하니까, 이걸 반하니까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이런 말을 하잖아요. 사람이 순리를 순리대로 쓰지 않고 역리로 쓰면 저주가 된다. 여기서 순리라는 이 말이 영어로 natural relation이라고 합니다. 내추럴, 자연스러운 이런 말이잖아요. relation은 관계. 그래서 natural relation은 자연스러운 관계, 정상적인 걸 말합니다. 반대로 역리란 unnatural relation이라고 합니다. 자연스럽지 못한 관계, 비정상적인 걸 말하죠. 바울은 이걸 당시 그 로마에서 유행했던 동성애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했는데, 이건 동성애를 넘어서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순리대로 써야 한다. 자연스러운 정상적인 순리대로 해야 한다. 그런데 그걸 역리로 쓰면, 자연스럽지 못한 비정상으로 쓰면 그게 전부 인간에게 저주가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코로나 사태를 겪고 있습니다만은 이런 여러분 고통이 어디서 오는 것일까요? 이런 고통이 어디서 오는 것일까요? 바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질서를 순리대로 쓰지 않고 역리로 쓰기 때문에 오는 것 아닐까요? 우리가 인생 살면서 겪는 여러 가지 이런저런 고통들이 있는데 그 고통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하나님의 질서에 따라 우리가 순리대로 살지 않고 역리로 살기 때문 아닐까요? 오늘 창세기 여러분 1장, 2장 1절에서 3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아멘. 이 말씀은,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목적이 어디에 있는지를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7일 동안 창조를 하시는데 6일 동안은 일을 하시고 7일째는 안식을 하셨다고 합니다. 우리가 이런 말씀을 들으면 우리가 생각하죠. 왜 하필 7일 동안 창조하시나? 또 7일째는 왜 또 쉬시냐? 하나님도 피곤하시냐? 네, 그렇지 않죠. 7일 동안의 창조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아무렇게나 창조하시는 것이 아니라 질서 잡으셨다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것도 여러분 우리를 위해서 질서 잡으시는 겁니다. 7일째 쉬신다 할 때 왜 쉬시나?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거죠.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이 어디에 있는지를 말씀하는 거죠. 바로 제7일째 안식에 있습니다. 창조의 목적이 7일째 안식에 있다. 안식이란 말은 단순히 쉰다는 의미를 넘었습니다. 이런 안식이 무슨 말일까요? 이건 넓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안식은 복을 말하는 거죠. 인간에게 필요한 사랑과 은혜와 평화와 기쁨과 감사와 행복한 삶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목적이 우리의 고통과 저주에 있지 않다. 우리의 안식과 복에 있음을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위하시는지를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위하시냐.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안식과 복을 위해서 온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거죠. 온 세상, 온 우주를 창조하신 겁니다. 우리를 위해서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질서 잡으시는 거죠. 우리에게 안식과 복을 주시려고. 하나님은 우리를 천하보다 귀히 여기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한 영혼을 여러분 온 우주보다 더 귀하게 여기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대로 살아야 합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되죠? 왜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대로 살아야 되죠? 그게 여러분 우리에게 안식이 되고 복이 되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세우신 여러분 그 질서를 순리대로 우리는 써야 합니다. 이걸 역리로 쓰면 안 된다 이 말이죠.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를 우리가 잘 지키는 게 중요하다는 것을 가장 기본적으로 보이신 게 안식일 제도가 되겠습니다. 안식일. 지금으로 하면 일주일에 한 번씩 반복되는 주일이죠. 우리가 주일을 지킨다 이 말은 이건 믿는 사람뿐만이 아니고 안 믿는 사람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6일 동안 열심히 일하고 하루를 우리는 쉬어야 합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되죠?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질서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하라는 거죠. 사람은 좀 일을 해야 합니다. 일을 안 하면 못 살죠. 놀고 먹고 이렇게 싶지만 우리는 인생 일 안 하고 놀고 먹고 싶지만 일을 안 해보세요. 사람은 폐인됩니다. 이런 사람은 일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너무 일만 해서도 못 삽니다. 사람은 쉬어야 하죠. 그래서 6일 동안 일하고 하루는 쉬는 겁니다. 하나님 좋으시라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주신 겁니다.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하라는 거죠. 그게 너희를 위한 거다. 그게 너희에게 복이 되는 거다. 그런 말씀이죠. 문제는 여러분 사람이 범죄하고 난 이후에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질서를 다 깨뜨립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에 따라 살기를 거부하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기를 원하는 거죠. 이 세상이 이렇게 혼돈과 공허와 어둠이 많고 삶의 고통과 아픔과 좌절과 절망이 많은 이유는 이것이죠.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대로 살지 않기 때문입니다. 순리를 순리대로 쓰지 않고 역리로 쓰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길을 가신 이유도 여기에 있는 겁니다. 인간이 순리를 순리대로 쓰지 않고 역리로 쓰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땅에 너무도 많은 고통과 저주를 만들어낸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살리시려고 깨어진 하나님의 질서를 다시 회복시키려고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거죠. 예수님의 십자가를 여러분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에베소서 1장 9절 10절 말씀인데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해서 말씀하는 거죠. 예수님의 십자가가 얼마나 큰 하나님의 비밀인가 하면 이게 이 예수님의 십자가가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때가 되면 역사 속에서 마침내 나타나게 될 건데 그 십자가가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그리스도 안에서 다 통일되게 한다. 그런 말씀이죠. 이게 지금 무슨 말일까요? 그동안 인간이 이 죄로 인해서 파괴된 이 하나님의 이 질서, 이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다 통일되게 한다는 겁니다. 세상에 하나님의 질서가 깨어졌는데 그 세상의 혼돈을 질서 잡는다. 이걸 질서 잡아 이 세상을 회복시킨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무슨 그런 능력이 있기에 그런가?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를 신비롭다고 하는 겁니다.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는 것뿐만이 아니고 온 세상의 모든 혼돈을 다 통일시켜요. 십자가는 신비에 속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존재, 인간 존재와 삶에서 뒤틀린 것들이 있다면 이걸 다 바로 잡습니다. 사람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알게 되면요, 우리의 왜곡된 인격들이 바로 잡히는 거죠. 우리의 삶에서 여러분 인생이 뒤죽박죽 되어 있고 혼돈되어 있고 내 인생이 잘못되어 있고 그 모든 것을 바로 잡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아니 하늘과 땅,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 아니 온 우주까지 모든 것을 바로 잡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예정이라고 하잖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구원하고 세상을 바로잡는 모든 걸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이미 예정하셨다, 정하셨다 이 말이죠. 하나님의 질서로, 뜻으로 정하셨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그분 안에서 통일되어야 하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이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우리 인생이 질서 잡히고 회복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질서를 순리대로 써야 합니다. 자연세계, 물리적 세계뿐만이 아니라 영적 세계에도 하나님의 질서가 있는데 그 질서대로, 그 순리대로 우리는 살고자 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의 질서는 뭐냐? 물리적인 창조의 질서는 과학의 영역에 맡기고 영적인 질서는 뭐가 있냐? 창세기 1장에서 거의 다 계시가 되었습니다. 성경은 처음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창세기 1장 1절 말씀인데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대단히 중요한 영적 질서 원리를 말씀하는 거죠. 여러분, 시작에, 모든 것의 시작에 하나님이 계셨다. 그리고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겁니다. 우리는 여러분 이 질서대로 살아야 한다. 우리에게는 여러분 하나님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이 시작이 되어야 한다. 이게 순리다 이 말이죠. 반대로 우리에게 하나님이 없으면, 그리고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의해서, 자기에 의해서 시작이 되면 그건 역리다 이 말이죠. 1장 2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죠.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하나님은 말씀으로 이런 모든 걸 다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래야 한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인생에 빛이 임하는 겁니다. 이것이 순리다 이 말이에요. 순리다. 반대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그건 역리다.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잖아요. 하늘만 창조하시고 땅만 창조하시는 게 아니고 하늘과 땅을 창조하십니다. 사람을 창조할 때도 하늘의 요소와 땅의 요소로 창조를 하십니다. 그래서 인간은 하늘의 요소인 영혼과 땅의 요소인 육체를 가지고 창조되는 거죠. 이것도 대단히 중요한 메시지인데, 인간은 땅에 발을 딛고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야 한다. 이게 하나님이 창조하신 순리다 그 말이죠. 그런데 인간이 땅을 거부하고 하늘만 추구한다든지, 반대로 하늘을 거부하고 땅만 추구한다든지, 그렇게 한다면 그건 역리다 이 말이죠. 하나님은 인간을 가장 귀하게 창조를 하셨습니다.
인간을 가장 이 세상 모든 피조물보다 가장 귀하게 창조를 하셨다. 그 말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그 어떤 세상의 피조물이 끼어들어 우리를 지배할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사람은 여러분 하나님 외에 다른 이 세상 어떤 것에 지배되어서는 안 됩니다. 어떤 것에 매여서도 안 되고 지배되어서도 안 됩니다. 그게 순리다. 반대로 세상의 문화, 세상의 물질, 세상의 권력, 세상의 힘이 그 외에 이 세상 것이 나를 지배하거나 나를 얽어매게 되면 그건 역리다 이 말이죠. 하나님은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를 하셨습니다. 여기에 인간의 존엄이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인간은 신성을 닮았다. 하나님을 닮았다는 거죠. 그래서 인간이 얼마나 가치 있는 존재냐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사람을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사람은 존엄합니다. 귀하게 여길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사람 사랑할 줄 알고, 사람 존중할 줄 알고, 사람 위할 줄 알고, 사람을 잘 섬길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게 순리다 이 말입니다. 그 반대는요, 역리에 해당하는 겁니다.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질서대로 살면요, 전부 우리에게 복이 됩니다. 복이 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복을 받습니다. 우리의 삶에 안식이 오는 거죠. 평안이 옵니다. 기쁨이 오고 감사가 옵니다. 우리 인생, 우리의 미래 모든 것이 질서 잡힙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대로 사는 사람의 인생은 행복합니다. 행복하죠. 하나님의 이 질서대로 사는 사람만큼 행복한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을 사랑하니 좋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니 좋고 사람 사랑하니 좋고 사람 귀하게 여기니 좋고 여러분 인생이 그저 좋은 겁니다. 여러분들은 예수 안에서 다 복된 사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여러분 복된 사람, 복이 많은 사람 되세요.
그동안 이런 한국 교회가 너무 세상적인 복을 추구해서는 그것 때문에 복을 말하면 복복한다고, 무슨 맨날 복복하냐고 그 터부시를 했는데, 그렇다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복까지 우리가 터부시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성경이 얼마나 복을 강조하고 복 있는 사람을 말씀하는지 모릅니다. 복이 여러분 우리 인생의 목적이 되거나 세상적인 복을 추구하거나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지만 하나님의 복만큼 귀한 것이 없습니다. 자녀가 복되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자녀 잘 되기를 원하고 자녀가 복되기를 원하는 이게 부모의 지극히 당연한 마음 아니겠습니까? 교인들이 복되기를 원하지 않는 목회자 있으면 손 한번 들어보라 하세요. <laughs> 그게 당연한 마음인 겁니다. 저도 여러분들이 삶을 사시면서 이런저런 아픔이 있으면 그게 얼마나 큰 아픔이 되는지 모릅니다. 목회자의 간절한 마음은 그냥 교인들이 그냥 다 잘 되고 복받고 그렇게 살기를 원하는 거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얼마나 귀한지요. 신앙은 여러분 이 하나님이 주시는 이 복을 간절히 사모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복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해야 되고 내 인생이 복되기를 원해야 합니다. 그 간절함이 있어야 되죠. 그리고는 어떻게 하면 내가 복이 되고 내 인생이 복되냐, 그걸 생각을 하고 그 방법을 찾고 그래야 되는 것이죠. 근본에 여러분 코로나 이 사태를 겪으면서 사회적 거리두기라는 그 새로운 용어가 등장을 했습니다. 거리두기죠, 거리두기. 예. 한편에서는 참 맞는 말입니다. 안 좋은 것은 좀 거리를 둬야 합니다. 안 좋은 것은 거리를 둬야 합니다. 자기를 위해서도 그렇게 해야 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다른 일을 위해서 우리가 그렇게 해야 합니다. 거리두기를 안 하면 어떻게 되죠? 다른 사람에게 피해가 가요. 안 좋은 것이 그렇다. 안 좋은 것은 그렇다. 코로나 바이러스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런 게 전파되게 해서는 안 되는데, 그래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라도 거리두기를 해야 하는 겁니다. 나쁜 것은 거리두기를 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런 좋은 것은 거리두기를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거리두기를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거리 안 두기를 해야 합니다.
제가 걱정스러운 것은 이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가 그동안 거리두기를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근데 이 이후에 하나님 신앙까지 거리두기를 하지 않을까. 그 걱정이 되는 거죠. 이건 저만의 걱정이 아니고 모든 목회자들, 선교 현지에도 우리 키르기즈스탄에 있는 선교사님도 기도 제목이 왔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과 관계를 못한다는 거죠. 기도 제목이 이렇게 했어요. 이 이후에 오히려 그 복음을 전하는 함께 교제하던 그 형제 자매들이 이 이후에도 계속 이렇게 관계에 대해서 거리를 둘까? 그게 걱정이라는 겁니다. 좋은 것은 좀 가까이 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우리의 힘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가까이 하고 하나님 말씀 가까이 하고, 이럴 때 여러분 어려울 때, 고난의 때일수록 우리는 신앙이 자꾸 처지고 영적으로 잠자고 그렇게 하면 안 되겠습니다. 제일 걱정이 그겁니다. 믿음이 있는 분들은 괜찮으시겠습니다만 믿음이 약한 분들은 그게 걱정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있다는 분들, 교회 임직자들, 이런 분들이 이런 때일수록 힘을 내야 합니다. 왜요? 본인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믿음이 약한 교우들이 우리들의 모습을 보고 힘을 내고 일어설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렇지 않고 우리가 이런 때일수록 하나님 가까이 하는 것을 멀리하면 믿음이 약한 사람이 전부 그것 따라 다 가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하나님 늘 가까이 하시고 하나님 말씀 늘 가까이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질서대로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게 순리입니다. 그게 우리의 삶을 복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코로나 사태 이후에 더 우리가 믿음으로 일어서서는 하나님 가까이 하고 하나님 말씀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질서대로 살아야 되겠다는 이 믿음 가지고 더 믿음으로 믿음으로 일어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공동체가 힘을 얻고 일어서는 그 역사가 나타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